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지내시죠? 네, 다들 건강해 보여서 다행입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리고 또 밖에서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서 참 이게 우리가 늘 평상 있었던 일들인데 참 새삼 너무나도 감사하고 감사한 그런 또 주일 아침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말씀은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사랑하는 아내 존경받는 남편이라는 제목으로 또 우리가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은 뭐 아직 남편도 없는데 <laughs> 아내도 없는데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항상 목사님 얘기하지만 미래에 여러분들 그렇게 할 거잖아요, 그죠? 지난번에 학생들한테 물어봤습니다. 결혼 안 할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랬더니 아무도 없더라고요. 다 손을 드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자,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혹시 가족 모임이 많아져서 이 5월 달에 좀 기쁘고 감사해야 되는데 기쁨보다는 스트레스가 많은 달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성경은 부모에게 효도하고 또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하고 또 아내를 사랑하라고 얘기합니다. 또 남편을 사랑하라고 또 얘기도 합니다. 또 존중하라고도 얘기하고요. 이 모든 일들이 잘 지켜지는지 우리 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뭐 말씀이고 그 말씀대로 어떻게 우리가 따라갑니까? 오히려 그 말씀대로 이렇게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5월달 내내 나에게 스트레스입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말은 못하고 속으로 부글부글하는 마음이 가득할지도 모릅니다. 부모된 입장에서 자녀에 대한 서운함이 있을 수 있고 또 자녀의 입장에서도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은데 어떻게 해서 잘하지 않은 그런 의무감들이 또 있는데 그것이 또 그런 의무감들이 오히려 사랑보다 더 앞질를 수 있는 그런 모습, 부담감을 가질 수 있는 또 달이기도 합니다. 부부간에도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경보다도 가족에 대한 그런 의무감을 다 하다 보면 또 그 어떤 사랑을 뛰어넘는 의무감으로 뭉쳐서 갈등과 불만으로 가득 쌓여있는 그런 부부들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안전한 5월을 보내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부모 입장에서 여러분은 좀 마음이 흐뭇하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자녀 입장에서 여러분은 부모에게 감사하고 있습니까? 또 부부 입장에서 여러분은 충분한 여러분의 아내와 여러분의 남편의 사랑을 먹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 모두 좀 불만족한데 안 그런 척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안 그런 척이라도 하면 잘 넘어가는데 여러분 얼굴에 그런 척하면 갈등이 쌓여서 서로에게 많이 힘들게 하고 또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불만과 불평으로 가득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삶의 모습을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종종 찾아오곤 합니다. 사실 내가 부모라면 어떨까? 내가 만약 아내라면 어떨까? 내가 만약 남편이라면 어떨까? 내가 만약 자녀라면 어떨까? 이런 우리가 서로 입장을 좀 <clears throat> 바꿔놓고 잘 생각해도 우리의 문제를 잘 풀어갈 수 있을 텐데, 우리는 우리의 입장에서 <clears throat> 너무 많은 요구를 하기 때문에 마음속에 더 많은 서운함들이 자리 잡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족들 관계보다도 우선 우리들 부부관계의 문제를 좀 생각해 보고 또 앞으로 결혼하고 서로 짝을 만날 미래의 부부들도 이 문제를 좀 생각하면 갈등의 요소들을 좀 줄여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 이 원론적인 문제를 잘 풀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더 잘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어떤 부부를 원하는지 그들이 꿈꾸는 가정을 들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미안하지만 그래도 이야기할 만한 우리 청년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남편을 만나서 결혼하고 싶은지 여러분 꼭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래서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이렇게 지목을 해서 이야기할 만한 사람만 한번 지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개 숙이지 마요. <laughs> 오늘 전도사님 어디 계세요? 2층에 계신가? 아, 피했어. 아, 전도사님 먼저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럼 누가 있나 남자 중에 지훈아, 소개팅 방송을 한다고? 이야, 아주 놀랐어요. 그래서 예, 오늘 어떻게 어제 휴방을 해서 오늘 나왔는데 지훈이는 어떤 아내를 만나고 싶어요?
제 나이에 어떤 아내요? 어, 어,
방송 재미없겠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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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습니다.
예, 예.
어, 일단 착해야 돼요.
착해야 돼요. 본인은 안 착하고.
아니,
착해야 되고 또요.
네, 일단 그리고 일단 착해야 돼요.
아, 예. 잘 들었죠? 착한 이렇게 아내를 만나고 싶답니다. 혜진아, 어떤 남편을 만나고 싶어요?
저는요, 다정하고 어른한테 공경할 줄 알고 그런 사람.
다정하고. 잘 못생겨도 상관없어요? <laughs> 아, 네. 이제 우리 청년들의 부부 모습을 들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부 생활을 하고 있는 여러분은 어떤 부부가 되어서 살고 있습니까? 이제 물어보면 뭐 싸움 날 것 같아서 물어보지 못할 것 같고요. 부부로 만나서 여러분 혹시 원수가 된 관계가 아닌지, 또 도저히 변하지 않을 관계, 항상 당신 때문에 문제인 관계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그런 기도하는 관계는 성경에 있습니다. 그런 부부의 관계가 성경에 분명하게 명시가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 에베소서 5장만 잘 읽어도 우리가 어떤 부부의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 잘 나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듯 사랑하는 관계가 부부의 관계입니다. 전사님 오셨네요. <laughs> 물어봐야 되네. <laughs> 야, 되게 지혜롭게. <laughs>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은 어떤 방법일까요? 모든 것을 다 주시는 방법입니다. 심지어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목숨도 아끼지 않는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 부부의 관계도 그리스도 교회의 관계처럼 그렇게 사랑하고 존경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앞으로 부부가 될 우리 청년들, 학생들도 이 본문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는 아내와 남편을 여러분 만나시길 바랍니다. 문제는 이제 이미 부부가 된 어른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왜 남편에 대하여, 아내에 대하여 불평과 불만이 많을까요? 처음 여러분이 여러분의 짝을 만날 때는 지금 청년들이 꿈꾸는 그런 관계의 부부 관계를 꿈꾸면서 만났을 텐데, 그죠? 혜진이가 꿈꾸던 다정하고 어른을 공경하고 뭐 이런 사람을 여러분 가지고 그 남자와 그 또 여자를 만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부부가 되었습니다. 근데 왜 여러분의 삶의 모습들 속에서 또 그런 꿈꿔왔던 가정의 부부의 모습은 또 아닐까요? 물론 그렇게 살아가는 가정들이 더 많지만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서 여러분 가정 부부 관계들 속에서 불평과 불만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린 내 생각이 앞서면서 우리의 관계가 뒤틀리기 시작합니다. 늘 자신의 입장을 앞세워 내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당연한 건데 상대가 맞추어 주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대부분의 부부들은 말 한마디에 그들의 심기가 불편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에게 큰 해를 가하지는 않는데 말 한마디에 우리 속이 뒤집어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사실 결정적인 문제들을 통해서 갈등의 문제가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소한 말 한마디로 인해서 우리의 속에 좀 아픔들이 다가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리고 늘 그 말 한마디는 남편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문제의 한마디는 아내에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에 대한 존경과 사랑은 메말라 버리고 우리 가슴 속에 가뭄이 들어서, 여러분 논의 가뭄에 짝짝 갈라진 논바닥처럼 그렇게 우리의 가슴 속에 혹시 금이 가 있는 모습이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상대가 변하기를 바라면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부부의 문제입니다. 내가 변하지 않으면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물론 상대가 치명적 실수를 하는 경우는 더 이상의 용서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부부의 합의가 이루어져야 하는 관계에서는 결국 내가 질 수 없기 때문에 결과는 더욱 아프고 맙니다. 내가 좀 져야 이 결과들이 좀 아름답게 풀려나가는데 그렇지 않은 데서 문제가 생깁니다. 여러분의 부부와의 관계 속에서 대화를 통하여 상대를 설득하고 이긴 것 같지만 오히려 상대의 가슴에 대못을 박고 나온 것이라고는 여러분 상상 못할 것입니다. 내가 설득해서 상대의 잘못을 인정하게 했어요. 당신이 잘못했어. 이건 이렇게 해서 당신이 잘못한 거야 라고 해서 그 상대가 맞아, 그건 내가 잘못했어 라고 결론이 나지만 상대는 더 깊은 골을 만들고 그 속에 굵은 큰 대못이 박혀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해하는 것입니다. 인정하는 것입니다. 상대에 맞추어주는 것입니다. 일방적이면 안 됩니다. 내가 한번 인정해주면 상대도 한번 인정해줘야 합니다. 둘이 누가 더 많은 상대를 인정해주느냐가 부부간의 아름다운 관계를 잘 유지하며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중에 내가 늘 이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 중에 내가 늘 지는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네, 서로 눈치를 보고 계신데 사실 그분은 늘 지는 사람입니다. 사실 상대가 이기도록 배려해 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품고 사는 사람이 정말 진정한 승자입니다. 성경은 부부관계에서 최고의 관계를 유지하기를 가르치십니다. 5장 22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라고 말합니다. 28절에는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합니다. 결론적으로 33절에 다시 한번 읽어보면 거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라고 말합니다.
남편을 보기에 또 아내를 보기에 좀 아쉬운 부분이 참 많습니다. 내 마음을 다 알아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내 마음을 참 몰라주는 남편이고 또 아내입니다. 그래서 이미 포기를 먼저 배우는 그런 부부의 모습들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여러 사람을 만나보지만 남편 자랑, 아내 자랑을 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남편 또 아내에게 불만과 불평을 이야기하지 또 감동과 감격과 사랑과 존경을 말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얼마나 그 관계가 힘들면 성경은 그 관계를 주께 하듯 하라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힘들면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그죠? 예수님께 하듯 해라. 내 남편에게, 내 아내에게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정말 잘 사는 부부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맞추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주께 하듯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관계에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주께 하듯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고부간의 갈등이나 자녀와의 갈등, 또 친정, 시댁의 갈등들이 쉽게 풀리기 위해서는 부부간의 관계가 먼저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모든 시작은 여기에 있습니다. 좀 더 원활하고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 부부의 모습에서 좀 더 관계 개선을 위한 서로의 노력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이런 설교를 해도 역시 마찬가지로 당신이 먼저 해야 되죠. 당신이 먼저 해야 된다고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부부관계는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분명히 행동이 동반되어야 합니다. 작은 실천이 시작입니다. 힘들지만 의무감이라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 갈등이 사랑으로 바뀌고 미움이 존경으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 한번 연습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직접 보고 하면 좀 쑥스러우니까 여러분 좀 하늘을 바라보고, 아내와 남편이 없는 사람, 우리 청소년들도 미래의 여러분 남편과 아내에게 한번 해봅시다. 따라해 보세요. 여보 사랑합니다. 미래의 여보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 사랑 안 할 거예요? 한 번 더 따라합시다. 오늘 둘이서 밥 먹읍시다. 안수 집사님 하세요. 오늘 둘이서 밥 먹읍시다. 한 번 더 따라합시다. 메뉴는 당신이 정하세요. 네. 저희는 어제 둘이 가서 밥을 먹었습니다. 예, 그 청년몰 있는 곳에 가서 3,000원짜리 국수를 먹었습니다. 네, 뭐 그렇게 모르겠습니다. 맛은 없었던 것 같은데 옆에서 쿡 찌르는 바람에 마음이 좀 상했어요. 빨리 먹지 마세요. 그래서 난 이렇게 먹을 때 이렇게 풍만감을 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빨리 먹지 말라 그래서 일부러 깔짝깔짝 하다가 <laughs> 그렇게 나왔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시고 끝까지 참으시고, 여러분 오늘 좋은 분위기 있는 곳에 가셔서 상대가 정하는 메뉴 무조건 가셔서 아 그거 싫은데 그거 싫은데 그러지 말고요. 순댓국밥 먹고 싶다 하면 가고, <laughs> 네, 여러분 그 뭡니까? 파스타 먹고 싶다면 따라가서 여러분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미래에 하라고요. 미래에. 여러분은 미래에. 예. 여러분의 마음이 의무적으로라도 예수님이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사랑할 수 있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또 아내를 남편을 좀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잔디광장 주변에 하얀, 뭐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마가렛 꽃인 걸로 알고 있어요. 하얀 꽃 맞죠? 그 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여기 이 꽃, 예, 보이죠? 이뻐요, 안 이뻐요? 예, 이쁜 사람들은 광장에 가셔서 한 줌씩 꺾어서, 예전에도 한번 그랬던 것 같은데요. 한 줌씩 꺾어서 여러분 사랑하는 남편에게 아내에게 꼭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만 허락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가셔서 집에 끝나자마자 이렇게 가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 줌씩 꺾으셔서 아내에게 꼭 이렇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남편에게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또 사랑의 마음으로 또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 엄마에게 또 아빠에게 이렇게 좀 꺾어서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꺾어가면 안 됩니다. 이미 벌써 우리 준하는 이만한 꽃송이 하나를 꺾어 왔어요. 누굴 줄는지 모르겠는데 네, 꺾어 왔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부모님께 사랑을 고백하면서 좀 더 이 올해 가정의 달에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좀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관계가 가장 첫 번째 이루어져야 되는 관계가 부부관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요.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된다는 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인 관계는 이 관계 속에서 또 아름다운 가정들이 지탱해 나아가고 또 새롭게 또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고 함께 보듬어 갈 수 있는 관계들이 성립되기 때문에 여러분 좀 더 실천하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존경하는 천을리 전원교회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